네. 자, 부탁합니다. 천천히 하겠습니다. 네. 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서대문구 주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국민의힘 박진 의원입니다. 오늘 저는 당의 공천관리위원회 결정에 따라서 22대 총선 서울 서대문구 을에 출마를 선언합니다. 중진의원의 헌신과 도전을 통해 22대 총선에서 수도 서울을 수복하고 서대문 을 지역을 반드시 탈환하라는 특명을 완수하겠습니다. 서대문에서의 승리는 국민의힘의 총선 승리와 서울 서북부 지역의 희망찬 미래를 여는 황금 열쇠가 될 것입니다. 지난 주말 당으로부터 서울의 대표적인 격전지인 서대문 을 지역에 출마해달라는 요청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지난 20여 년간의 저의 정치 인생 중에 가장 깊은 숙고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인생의 고비마다, 선택의 기로에서마다 제 판단의 기준은 오직 국익과 국민이었습니다. 국민에 우선하는 정치가 없고 국익에 우선하는 정치가 있을 수 없습니다. 이제 제22대 총선의 시대 정신은 위협받고 있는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어려운 경제를 살리고 여소야대 정국을 바꾸어서 대한민국의 올바른 미래 발전을 위한 국정 동력의 엔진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제까지 국민과 국익을 위한 도전과 헌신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이번에도 우리 당이 직면한 여소야대의 절박한 상황에서 중진 의원으로서 모든 기득권을 버리고 당의 요청을 받아들였습니다. 이번 총선에서 국민의힘이 승리해야 대한민국의 미래도 윤석열 정부의 성공도 밝아질 것입니다. 총선 승리를 통하여 대한민국의 활기찬 미래를 열고 국제무대에서 우리의 국익을 펼쳐나가기 위해 제가 선봉에 서겠습니다.
서대문의 큰 대문을 열고 수도 서울 총선 압승의 돌풍을 일으켜서 서북부 탈환, 서울 수복, 총선 압승의 신화를 이뤄내겠습니다. 서대문 을 지역은 서울 서북부의 중심이자 서북부 발전의 관문입니다. 그러나 그동안 서대문의 발전과 미래 도약의 문이 꽉 닫혀 있었습니다. 이제 정체된 지역을 새롭게 변화시킬 수 있는 강력한 힘을 가진 일 잘하는 국회의원이 필요합니다. 저는 서대문과 일일 생활권인 서울 종로에서 3선을 하고 강남 을에서 다시 당선되어 의정활동을 했습니다. 서울 강남북을 아우르는 수도 서울에서만 4선을 한 경험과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종로를 바꾸고 강남을 변화시킨 실력과 힘으로 이제 서대문 갑 지역의 이용호 국민의힘 후보와 함께 서대문을 새롭게 바꾸겠습니다. 제가 국무위원으로 몸을 담았던 중앙정부는 물론이고 오랫동안 서울 발전을 함께 고민해왔던 오세훈 서울시장, 그리고 문민정부 청와대 비서관 시절부터 함께 일했던 이성헌 서대문 구청장과 함께 국민의힘 원팀으로 지역 현안을 시원하게 해결하겠습니다. 서대문의 발전과 도약을 이끄는 든든한 맏형 역할을 하겠습니다. 홍제 3동, 홍은 1, 2동, 남가좌 1, 2동, 북가좌 1, 2동 구석구석을 발로 뛰면서 서대문 을 지역을 서북부의 중심도시, 행복도시로 도약시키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큼직큼직한 지역 현안들을 챙기겠습니다. 서부경전철 또 강북 횡단선의 신속한 추진으로 막힘없이 뻥 뚫리고 편리한 사통팔달 교통 시스템을 구축하겠습니다. 도심 재정비와 재개발의 원활한 추진으로 편안하고 살기 좋은 명품 주거 환경으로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유진상가와 인왕시장의 통합 개발을 통해 활력이 넘치고 민생 경제의 중심이 되는 상권 회복에 앞장서겠습니다. 엄마가 안심하고 아이의 푸른 꿈을 키우는 선진 교육 인프라를 확충하겠습니다. 소외된 이웃과 함께 따뜻함을 나누는 열린 복지정책과 문화체육 활성화를 세심히 챙기겠습니다.
박진의 서대문을 열어라, 이 비전을 담은 혁신적인 정책 공약들을 조만간 발표하겠습니다. 주민의 행복과 삶의 품격이 높아지는 서대문은 주민들이 살기 좋고 누구나 살고 싶은 수도 서울의 중추도시, 행복도시가 될 것입니다. 국민의힘이 서대문에서 압승하기 위해서는 어려운 지역을 그동안 묵묵하게 지켜온 서대문 을 당원들이 똘똘 뭉쳐야 합니다. 저는 오늘부터 서대문 을 지역에서 예비후보로 뛰어온 김수철 후보, 송주범 후보, 이동호 후보와 또 당의 공천을 신청한 이규인 후보와 손을 맞잡고 원팀으로 서대문 을 지역을 누비겠습니다. 이분들과 함께 서대문의 큰 대문을 활짝 열고 총선 압승을 위한 드림팀을 꾸리겠습니다. 반드시 승리하라는 당원 동지 여러분의 절실한 여망을 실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4년 전에 저를 선택해 주셨던 존경하는 강남을 주민 여러분과 당원 동지들께 이 자리를 빌어 머리 숙여 깊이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비록 끝까지 함께 하지 못해서 아쉽고 송구하지만 당의 승리를 위한 저의 새로운 도전과 헌신을 이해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강남을 지역에서도 훌륭한 후보가 새로 나오셔서 이번 총선에서 반드시 승리할 것을 기원드립니다. 이제 앞으로 남은 48일간 서대문 을 당원 동지들과 함께 한마음 한뜻이 되어 총력전을 펼친다면 반드시 승리할 것을 확신합니다. 서대문을 계신 주민 한 분 한 분께 진심으로 마음으로 다가가면서 멋진 승리의 드라마를 만들기 위해 저의 모든 열과 성을 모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서대문을 바꾸는 힘, 수도 서울 압승을 위한 국민의힘 총선 승리를 박진과 함께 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서대문이 새롭게 열립니다. 박진이 바꾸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